Am motor to a chu chim mot he sunita 지금 암 때문에 좁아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빨리 수술을 해서 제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응. 이 부분을 절제를 한 다음에 서로 이어주는 그런 사진이에요. 어, 다행히 절제는 잘 했습니다. 그러나. 인파선에 아, 전이가 관련이 아, 됐고, 지금 3기에 속하는 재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3주 간격으로 8차례 앞으로 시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저는 저섯산 아들이 있습니다. 계속 보고 싶어. 저는 산녀. 3년... 주세요. 아들은 혼자 남겨둔 응. 수 없어. 응. 환자는 성공적으로 대장암 수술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대자인병원에서 의료비 후원을 해주었고, 베트남 가문한 가족 및 단체를 통해 일부 지원을 받아 항암 치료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2019년 8월 22일 체류기간 만료로 베트남으로 돌아갔지만, 이후 환자는 항암 치료를 위해 의료비자를 발급받아서 한국으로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 대자인 병원은 국적 인종을 초월하여 꼭 치료가 필요한 환자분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손길을 기다립니다.